잡았죠? 자, 이 판 나 진짜 승급전이거든요. 캐리 갈게요. 진짜 집중해야겠다. 나 리브나 부탁해. 리브나 해줘. 탈론 중국인 그거라고? 쿵짝짝 쿵짝짝. 오, 탈론도 마스터 승급전. 우린 이미 다 마스터네. 무수하이 좋기는 물음표 핑. 야, 2kill 주고 시작하네. 그냥 오픈을 하자. 이렇게 게임 할 거면.
너무 많은 죽음을
뼈방패 빼주고. 예측샷.
왜 죽였어?
아니 그냥 상대 다리우스 이 새끼 그냥 내가 Q stack 쌓고 있는데 그냥 깝치길래 그냥 저먹으로 죽여버렸어. 이게 나. 나 끌 거야? 나 끌 거야? 나 끌 거야? 나 끌 거야? 나 끌어당길 거야? 어. 다리우스 EQ 막을 수가 없네. 가자. 난 다리우스 뒤로 무빙해서 난 안 끌리게. Bottom! 왜 항상 우리 보듀오는 뒤지기만 하는 것이지? 나가셈 걍. 니도 나가라 그냥. 둘 다 나가 그냥. 다 나가 그냥. 피해버리고. 끌어봐. 귀엽다. 너 요거 라인 어떻게 할 거니? 죽음의 라인인데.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어요 당신.
오래전에
내가 풀로 피할 줄 알았니? 아 근데 다리우스 닌자의 신발 나왔었네. 좀 위험했다. 그러면 먹어 하니까. 오, 쓰레쉬가 좋았다. 이거 유체 없지 않나? 그냥 해봐? 12분까지 노플인데? 잡았죠? 얘 플래시가 12분에 도는 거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5초 남았는데 풀 돌기 전에 그냥 다이브 친단 마인드. 깔끔하잖아.
폭력을 끊는 폭력.
아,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개무리를 하는 거지? 그만해! 이러다간 다 죽어!
아, 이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렉사르님, 님도 못했어요. 실력이 몇 번인데. 아니 지가 잘할 생각을 해야지 왜 씨발 남 못한 거 좀 깔려고 하냐. 방금 깔 수 있는 건 거의 내 급으로 실수 없이 1death 이런 사람이 깔 수 있는 거임. 인정? 인정받고 인정받을게요. 자, 해보자.
잡아놓은 물고기.
카밀 W를 맞고 기발을 터트려줘야 되죠. 아니 뭐 그거 존나 쉽네. 왜 파밍만 해야 돼? 라인저 센데? 아닌가?
적을 처치.
아니 씨발 존나 쉽네 얘. 존나 쉽네. 아니 이거 라이즈는 에바잖아.
꿀진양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노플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부 존나 좋다. 존나 재밌고 존나 좋네 얘. 그냥 꺼서 하이 처지 처지 처지.
존나 좋네 얘. 방금 평타공이 안 죽을 줄 몰랐다. 와, 뭔 딜이야? 와, 존나 세다. 야, 그냥 대가리 박으면서 들어와 들어와, 총 쏠게, 샷건 깨, 이거 진짜 총이야 하고 쏘면 그냥 죽는데? 다 해주잖아! 욕먹어. 나이추.
학살 중.
<laughs> 와, 존나 사기다.
학살 중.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애들이 딜을 넣어도 미니언 한 대 때리면 풀피가 돼. 아니, 이거 사기잖아. 야, 사기잖아 이거! 리그오브레전드 씨발 뭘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 그냥 리븐 같은 똥챔프는 버프 더 시켜 씨발. 아니, 이게 너프 당한 거라고요? 아니, 이거 사기잖아 이거. 이거 사기잖아 <laughs> 진짜.
아안 기마지 탱탱하자란자님 3개 나이사. 엉덩이와 허리를 의자에 딱 붙이고 바른 자세로 앉아. 바른 자세로 앉아.
아니, 니 때문에 죽었잖아.